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티비의 방구석 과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닥터 맘쌤이고요. 우리 친구는?
저는 과학의 찐팬 코리아 걸이에요.
코로나에다가 날씨까지 추워져서 바깥 활동이 힘든 요즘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집에서 게임만 하기보다 좀 더 재밌는 시간 보낼 수 없을까요?
그래서 제가 버려지는 재활용품으로 집에서도 할 수 있고 환경도 지킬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려고 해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플라스틱 케이스, 그리고 아빠 셔츠를 구입한 후 나온 습자지, 집에 남아있던 포장지 자투리, 유성 매직, 투명 테이프, 이렇게 5가지 재료만 있으면 집에서도 간단하고 재미있는 실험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우선 유성 매직으로 플라스틱 케이스 한 면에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우리 코리오걸은 코리오를 좋아해서 닥터 맘쌤은 코리오 캐릭터를 이렇게 프린트해 보았어요. 투명 케이스 밑에 코리오를 놓고 따라 그려보려고 해요. 코리오걸, 이것 좀 그려줄 수 있겠어요?
네.
그림을 이렇게 다 완성했어요. 그러면 아까 준비한 습자지를 플라스틱 케이스에 맞춰서 그릴 거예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예쁘게 다 잘라주었어요. 다 자른 습자지는 옆에 잘 보관해 놓고요. 그리고 코리오걸이 그림을 그릴 동안 맘쌤은 포장지를 플라스틱 케이스 두께에 맞춘 후 이렇게 두께에 맞춘 후 길쭉길쭉하게 잘라 놓았어요. 이렇게 다양한 크기로 자른 포장지를 끝과 끝을 이렇게 맞춰주세요.
맞추고 이 끝과 끝이 벌어지지 않도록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그럼 이렇게 물방울 모양 비슷하게 될 거예요. 이런 모양을 만드는 이유는요. 이렇게 반짝이는 포장지는 지금 빛을 반사하고 있어요. 평평한 상태에서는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처럼 빛이 일정한 각도로 모든 면에서 반사를 하는 정반사를 하지만 둥그렇게 만들어주면, 이렇게 둥그렇게 만들어주면 빛이 여러 방향으로 반사되는데 이것을 난반사라고 해요. 오늘은 이 난반사가 주인공이거든요. 자, 설명하는 동안 이렇게 포장지를 다 붙였어요. 플라스틱 케이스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 아래에 아까 준비해 놓은 습자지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그 안에 김밥 싸는 것처럼 우리가 만든 포장지를요, 하나하나 넣어주세요. 이렇게 포장지가 플라스틱 케이스에 꽉 찰 정도로 넣어주시고요. 우리 코리오 그림, 아까 코리오걸이 그려줬죠?
네.
이것도 닫아주시겠어요? 코리오걸이 닫아주세요. 자, 이제 실험은 끝났어요. 이제 난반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결과물을 확인해 볼까요?
네. 와, 이제 다 만들었다. 밖에 나가서 한번 확인해볼까? 와, 왔다 갔다 하니까 더 예뻐. 완전 예뻐. 대박. 이렇게 쓰레기로 만들 수 있다니 완전 신기해. 와.
이렇게 집에 있는 간단한 물건들도 즐거운 과학 실험의 재료가 될 수 있답니다. 코리어걸, 오늘 실험 재미있었나요?
네! 다음에도 집에서 할 수 있는 더 재미있는 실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닥터 맘쌤도 코리어걸과 함께하니 더 행복했어요. 다음에는 더 즐거운 실험을 준비해 볼게요. 그때까지 마스티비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이상 닥터 맘쌤과
코리요걸이었습니다. 안녕!